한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나라였습니다. 러시아 정부 고위 외교관의 가슴 뭉클한 고백이 담긴 증언입니다. 전 세계가 러시아를 등지던 그 순간에도 한국만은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고요. 모든 기업들이 떠나갈 때 삼성은 마지막까지 불빛을 밝혔고 현대는 가장 늦게까지 러시아 경제의 숨통을 붙들었다고 합니다. 한국이 만들어낸 외교의 힘에 관한 이야기, 대체 무슨 사연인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러시아 연방상무부 차관보를 지내고 현재는 에너지경제연구소의 석좌연구원으로 활동하는 안드레이 페트로비치입니다. 수십 년간 러시아 정부에서 냉정하게 국익만을 위해 살아왔던 저에게 외교적 감정이란 사치였어요. 차가운 모스크바의 겨울처럼 굳어버린 마음으로 수치와 계약서만 바라보던 제게 유일하게 감정을 불러일으킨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에요. 그때는 몰랐어요. 한 나라의 진정성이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꿀 줄은. 지금도 가끔 잠에서 깰 때면 그날의 풍경이 눈앞에 생생하게 떠올라요. 천구백구십팔 년 겨울, 모스크바는 유난히 춥고 음침했습니다. 영하 삼십 도를 오르내리는 칼바람이 얼굴을 할퀴는 그날, 정부 청사 복도를 걷던 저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발걸음 소리만 공허하게 울려 퍼지는 텅 빈 복도는 마치 러시아의 미래처럼 불확실했습니다. 루블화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됐고 모스크바 곳곳에서는 절망에 빠진 시민들의 항의가 들렸어요. 그들의 얼굴에 비친 좌절감은 마치 러시아의 미래를 예견하는 듯 했습니다. 손끝이 얼얼할 정도로 차가운 창문에 손을 대고 바라본 모스크바는 회색빛 절망에 잠겨 있었어요. 일본의 소니, 독일의 지멘스, 미국의 아이비엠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하루아침에 사무실을 비웠죠. 이유는 간단했어요. 침몰하는 배를 탈출하듯 서둘러 짐을 쌌던 겁니다. 그들에게 러시아는 더 이상 투자할 가치가 없는 곳이었어요. 그날 오후 예고 없이 삼성 러시아 지사장이 제 사무실로 급히 찾아왔습니다. 흐트러진 넥타이와 붉어진 코끝이 그가 얼마나 서둘러 왔는지 말해주었죠. 차가운 바람을 뚫고 온 듯한 그의 코트에서는 모스크바의 겨울 냄새가 났어요. 하지만 그의 눈은 이상하리만치 침착했고 흔들림 없이 단호했습니다. 페트로비치 차관보님, 삼성은 러시아를 떠나지 않습니다. 잠깐 제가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 시점에서 우리 러시아는 기업들이 남을 이유가 없는 나라였거든요. 경제는 무너졌고 미래는 불투명했으며 정치적 혼란은 극에 달했어요. 모든 것을 잃었는데 삼성이 도대체 왜 남겠다고 하는 걸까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목소리를 가다듬기 위해 헛기침을 했습니다. 그는 차분하게 설명을 이어갔어요. 협력사인 러시아 기업이 우리에게 육천만 달러의 빚이 있습니다.
이 돈을 못 받아도 괜찮아요. 건물을 담보로 잡았지만 이곳을 빼앗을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이들과 함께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 순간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는 걸 느꼈습니다. 목이 메었어요. 평생 냉철한 관료였던 제가 처음으로 진정한 감정이란 것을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세계적인 기업으로부터 이렇게 손해를 감수하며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말을 듣다니. 러시아 관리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손가락 끝이 저릿저릿했어요. 심장은 마치 젊은 시절처럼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런 결정을 내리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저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물었어요. 그는 잠시 창 밖에 눈 내리는 모스크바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답했습니다. 저희 회장님이 지시하셨습니다. 러시아는 우리의 오래된 친구다. 친구가 어려울 때 등을 돌리는 것은 삼성의 방식이 아니다. 이 말씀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충격이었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삼성의 결정은 단지 비즈니스적 판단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우정이었습니다. 국가 간 관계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종류의 우정이었어요. 며칠 후 저는 모스크바 시내 삼성지사 근처를 지나다 일부러 차를 멈추고 그곳을 바라봤어요. 해가 진 후에 모스크바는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도시였죠. 경제 위기로 많은 건물들이 전기를 아끼기 위해 불을 끄고 있었어요. 거리는 텅 비었고 차가운 바람만이 쓸쓸히 불어댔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삼성 사무실의 불빛만이 화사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숨이 멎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게 무너지고 있는 러시아에서 유일하게 희망을 놓지 않은 곳이었어요. 그 불빛은 마치 약속의 증거 같았습니다. 삼성은 실제로 그 후 몇 년 동안 건물을 차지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러시아 협력사가 다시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줬어요. 몇 년 후 협력사가 일어나자 건물 가격이 수십 배 올라 있었지만 삼성은 딱 빌려준 육천만 달러만 받고 그 건물을 돌려줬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 결정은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특히 국제관계에서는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크렘린 내부에서는 작은 소동이 일었어요. 많은 고위 관리들이 반신반의하며 재확인을 요청했죠. 정말로 삼성이 추가 이익을 요구하지 않았다고? 믿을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러시아 정치의 중심에서 한국 기업이 화제의 중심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러시아의 많은 관리들은 한국 기업들을 존경하기 시작했어요. 삼성이 보여준 그 행동은 러시아 정부 내에서 일종의 전설이 되었고 이후 한국 기업들에 대한 특별한 신뢰로 이어졌습니다.
진정한 신뢰의 시작이었어요. 한국과의 두 번째 특별한 기억은 바로 불곰 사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소련이 해체된 직후 러시아가 경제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죠. 당시 러시아는 진정한 의미의 파산 상태였어요. 막대한 부채를 짊어지고 있었고 그 중에는 한국에서 빌린 채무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국 정부는 고르바초프 시절 러시아에 자금을 빌려주었고 우리 러시아는 이 빚을 갚을 능력이 전혀 없었어요. 상황이 절망적이었을 때 러시아 정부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불곰 사업입니다. 현금이 없던 러시아는 한국의 최첨단 무기와 군사기술을 제공하여 빚을 대신 갚기로 한 거죠. 처음 이 제안이 나왔을 때 한국 측의 반응은 의외로 열광적이었어요. 놀라웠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자체 군사기술 개발에 목말라 있었거든요. 그때 저는 상무부에서 불곰 사업의 기술 이전 자문단으로 참여하고 있었어요. 사실 처음엔 회의적이었습니다. 군사기술이란 국가의 가장 소중한 자산 중 하나잖아요. 무기라는 건 결국 상대를 위협하거나 방어하는 수단이죠. 과연 한국이 우리의 구식 무기들을 진정으로 높이 평가할까 의심스러웠어요. 게다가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이었기에 더더욱 조심스러웠습니다. 첫 번째 회의가 열린 날 모스크바는 폭설이 내렸어요. 크렘린 인근의 회의실에서 우리는 한국 대표단을 기다리고 있었죠. 창밖으로 내리는 눈송이가 마치 우리의 불안한 마음처럼 흩날렸습니다. 러시아 측은 솔직히 무기 제공 대신 다른 방법을 고려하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도 있었어요. 그러다 한국 대표단이 들어왔고 모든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국 측 대표단과의 첫 회담에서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죠. 한국 대표단의 눈빛엔 놀라운 열정과 진지함이 있었어요. 그들의 질문은 날카롭고 명확했으며 기술적 세부 사항에 대한 지식도 놀라웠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통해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군사력을 키우려는 확고한 의지를 보였어요. 러시아의 티 팔십 전차, 비엠피 쓰리 장갑차, 메티스 대전차 미사일과 같은 당시 최첨단 무기들은 모두 한국군의 연구소로 넘어갔습니다. 이건 무기거래가 아니라 기술 파트너십이 되어야 합니다. 한국 수석 대표는 회의 중 이렇게 강조했어요. 그 말에 러시아 대표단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죠. 일반적으로 무기를 수입하는 나라들은 그저 제품만 원했지 기술까지 깊이 파고들지 않았거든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모스크바 외곽의 군사기지에서 한국 기술자들과 만난 순간이었죠. 눈보라가 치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한국 기술자들은 두꺼운 군용 점퍼를 입고 열정적으로 러시아 무기를 살펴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호흡에서 나오는 하얀 김이 추위 속 열정의 증거였습니다. 그들은 러시아 기술자들에게 끝없이 질문을 쏟아냈어요. 러시아 기술자들은 당황했죠.
보통 무기를 받은 나라들은 사용법만 묻고 끝나는데 한국인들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설계도면, 작동 원리, 심지어 금속의 성분까지 세세히 물었어요. 그들은 러시아 무기의 강점뿐 아니라 약점까지 철저히 분석했고, 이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이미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듯 했습니다. 우리 기술자들이 살짝 귀찮아할 정도였죠. 하지만 저는 감탄했어요. 이런 열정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느 날 밤늦게까지 기술회의가 이어졌어요. 영하 이십오 도의 추위에 모두 지친 상태였어요. 러시아 기술 책임자가 농담처럼 던졌어요. 당신들 도대체 이 구식 무기로 뭘 하려고 하는 거요? 그냥 가져다 쓰면 될 것을. 그러자 한국 기술자의 답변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이 무기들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걸 바탕으로 더 좋은 무기를 만들 겁니다. 그 말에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들은 정말 무서운 민족이구나 생각했죠. 열정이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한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새롭게 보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받은 기술을 그저 있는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연구하고 발전시키려는 그 집념과 열정, 러시아인들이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불곰 사업회의 이후 저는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어요. 오늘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정한 모습을 보았다. 그들은 겉으로는 조용하고 예의 바른 사람들이지만 내면에는 불을 뿜는 용의 기운이 있다. 기술에 대한 그들의 열정은 마치 굶주린 사람이 음식을 바라보는 눈빛 같았다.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불곰 사업 이후 한국은 실제로 엄청난 발전을 이뤘죠. 받은 기술을 기반으로 케이 투 흑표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와 같은 새로운 무기체계를 독자적으로 개발했어요. 이제는 오히려 러시아 기술을 뛰어넘은 무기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놀라운 성취였어요. 이천이십이 년 어느 차가운 삼월, 저는 연구소 동료들과 함께 모스크바 시내의 대형 슈퍼마켓을 찾았어요. 평소와 달리 마트 입구부터 사람들의 표정이 불안해 보였죠. 공기 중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세계가 빠르게 변하고 있었고 매장 내 진열대는 점점 텅 비어갔어요. 절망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둘러 물건을 카트에 담았고 계산대는 길게 줄을 이루었어요. 아이를 안은 젊은 어머니의 눈에는 불안함이 가득했고 노인들은 빈 진열대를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런 광경은 구십 년대 경제위기 때의 기억을 떠올리게 했어요. 그런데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건 러시아 국민 라면이라 불리던 한국산 도시락 라면이 사라졌다는 사실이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말도 안 됐어요. 도시락 라면이 어디 있나요? 저는 급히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높아진 것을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어요. 손에 땀이 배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여직원은 안타까운 표정으로 대답했죠. 죄송합니다.
더 이상 수입되지 않아요. 아시잖아요, 상황이. 그녀는 말을 끝맺지 못했지만 우리 모두 그 의미를 알았습니다. 제재로 인해 한국 제품들이 더 이상 러시아에 들어오지 못하게 된 것이죠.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다른 마트를 찾아다녔어요. 프레스냐 지역의 마트, 아르바트 거리의 식품점, 심지어 크라스노프레스넨스키 지역의 작은 편의점까지 모두 돌아다녔지만 어느 곳에서도 그 친숙한 사각형 도시락 라면의 모습을 볼 수 없었어요. 절망적이었습니다. 허탈했어요. 매장 한쪽 구석에 어색하게 자리 잡은 중국산 라면들이 마치 승리한 듯 놓여 있었어요. 그 모습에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러시아에서 한국 제품이 사라진다는 건 그저 물건이 사라지는 것 이상의 깊은 의미였으니까요. 마치 오랜 친구를 잃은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도시락 라면은 러시아 사람들에게 절대 평범한 식품이 아니었어요. 제가 처음 먹어본 건 이천 년대 초반이었는데 솔직히 처음엔 그 맛을 무척 이상하게 여겼죠. 매운맛에 익숙하지 않은 러시아인들은 대부분 첫 경험 후 너무 맵다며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시간이 갈수록 그 강렬한 매운맛에 중독되어 갔어요. 모스크바의 겨울이 특히 혹독했던 어느 해, 도시락 라면은 마치 마법처럼 러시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영하 삼십 도의 날씨에 뜨거운 도시락 라면 한 그릇은 마치 태양을 삼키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온몸이 따뜻해졌어요. 생명력이 돌아오는 듯 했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정부 청사에서도 바쁜 점심시간이면 사무실 여기저기서 도시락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맵고 향긋한 냄새가 복도를 가득 채웠어요. 고위 관리들조차 회의 시간에 도시락 라면을 테이크아웃해 먹는 광경은 이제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니었어요. 어느 순간부터 도시락은 러시아 정부 청사의 비공식 점심 메뉴가 되었고, 더 나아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죠. 한국 초코파이는 또 어땠을까요? 초코파이는 러시아에서 거의 종교적 인기를 누렸어요. 지금도 생생해요. 이천오 년 모스크바 시내의 한 마트에서 처음 초코파이 판매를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던 모습이요. 믿기 힘들었습니다. 처음 한 달 동안은 품절 대란이 일어나 매장마다 한 사람당 최대 다섯 개라는 제한을 둘 정도였어요. 러시아 사람들이 초코파이에 열광하는 이유를 외국인들은 정말로 이해하지 못했죠. 좋은 초콜릿으로 유명한 유럽 사람들은 러시아인들의 초코파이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저희에게 초코파이는 특별했습니다. 달콤한 초콜릿과 부드러운 마시멜로우가 만난 그 작은 원형의 과자는 어쩌면 우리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해하는 작은 열쇠였는지도 몰라요. 겉은 단단하지만 속은 무척 부드러운 그 미묘한 대비가 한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을 담고 있는 듯 했거든요. 정확히 그랬어요. 힘든 하루를 보낸 후 따뜻한 차 한 잔과 초코파이를 먹으며 우리는 다시 힘을 냈습니다.
그건 마치 작은 의식 같았어요. 한국 제품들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중국산이 차지한 건 정말 우울한 현실이었어요. 중국 제품들은 가격은 확실히 쌌지만 품질은 형편없었죠. 실망스러웠습니다. 연구소의 직원들도 중국산 라면을 두고 이렇게 비아냥거렸어요. 이건 라면이 아니라 그냥 밍밍한 국수일 뿐이야. 차라리 굽는 게 낫겠어. 무서울 정도로 솔직한 러시아식 평가였죠. 모두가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한국 제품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한국 제품들이 떠나간 빈자리를 바라보며 현실의 냉정함을 느낄 때마다 저는 오래전 경험을 떠올리곤 했어요. 중국과 한국의 차이를 더욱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초 겨울 모스크바의 고급 호텔에서 중요한 가스 협상이 있었어요. 러시아가 한국의 천연가스 공급량을 늘리려 했던 그날 협상장 분위기는 팽팽했습니다. 세계 가스 시장이 불안정하던 시기였고 러시아 협상단은 가격을 높이기 위해 온갖 전략을 펼쳤죠. 저도 에너지 전문가로서 참관인으로 참여했지만 내심 걱정이 컸어요. 만약 한국이 가격을 거부하면 몇 달간 준비해온 협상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러시아 측의 빠른 영어와 한국 측의 차분한 답변이 오가는 가운데 가격 제안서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 협상 대표가 갑자기 통역 없이 유창한 러시아어로 담담하게 말했어요. 우리는 싸게 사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정당한 가격을 원합니다. 순간 협상장이 고요해졌어요. 귀를 의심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라면 가장 싼 가격을 외치며 밀고 당겼을 텐데 한국은 오히려 정당한 가격이란 표현을 썼으니까요. 러시아 가스프롬의 고위 임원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의 눈빛에는 이 사람들이 진짜인가? 라는 의문이 담겨 있었죠. 결국 협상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끝났습니다. 한국 측이 제시한 정당한 가격에 러시아 협상단도 동의했어요. 그 순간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인들은 협상을 참 독특하게 하는군. 속임수가 아닌 오히려 신뢰를 주는 방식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다니. 협상이 끝난 후 러시아 가스프롬의 부사장이 저에게 물었어요. 페트로비치, 자네는 한국을 잘 알지? 그들이 정말 이런 식으로 모든 국제 협상을 하나? 아니면 우리한테만 이러는 건가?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국인들은 진정성을 중요시합니다. 장기적 신뢰관계가 일회성 이득보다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들이 정당한 가격을 말했다면 그건 정말로 양측 모두에게 좋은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을 때 러시아 정부 내에서는 엄청난 혼란이 있었어요. 많은 국가가 러시아를 규탄하고 등을 돌렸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가슴 아프게 다가왔던 건 한국과의 관계 악화였어요. 믿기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될 줄이야. 저는 당시 정부 관계자들과 함께 크렘린에서 열린 긴급 회의에 참석했었죠. 밤늦게까지 이어진 회의에서 국방부 장관이 아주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한국과의 관계는 최대한 자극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와 싸울 상대가 아닙니다. 그들이 제재에 참여하는 건 불가피한 국제 정세 때문이지 한국이 러시아를 적대시해서가 아니에요. 한국은 적으로 돌리지 맙시다. 회의장 테이블 주변에 앉은 모든 장관과 고위 관리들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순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러시아 정부가 진심으로 두려워한 건 서방의 제재가 아니라 한국을 영원히 잃어버리는 것이었다는 걸요. 충격적인 깨달음이었어요. 한국 기업들이 러시아를 떠나는 건 일시적일 겁니다. 외무부 차관이 조용히 덧붙였죠. 그 말에 모두가 희망을 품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한국 제품들은 계속해서 사라져갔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중국산이 채워나갔습니다. 마치 역사의 아이러니 같았어요. 며칠 전 연구소 후배들이 모인 자리에서 한 젊은 연구원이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페트로비치 선생님, 러시아 정부가 최근 한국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고 시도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정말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 순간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젊은 연구원들의 눈빛에는 순수한 궁금증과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저는 짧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가능성은 분명히 있지만 아직 현실적인 진전이 없다는 걸 저 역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전쟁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국제사회의 분위기는 여전히 냉랭했어요. 그러나 후배들에게 절망을 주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들의 기대에 찬 표정을 보니 무거운 책임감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희망적으로 말했죠. 쉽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가능성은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한국과의 진정한 우정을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이지. 정치는 변할 수 있어도 국민들 사이의 진심은 변하지 않으니까. 제 말을 들은 후배들의 눈빛이 조금씩 밝아지는 걸 보며 저도 새로운 희망을 느꼈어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이런 마음이 모여 언젠가 다시 양국 관계를 회복시키는 힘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치는 냉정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으니까요. 하루는 모스크바 시내의 한 카페에서 오래전 함께 일했던 외무부 친구 세르게이를 만났습니다. 그는 저보다 어렸지만 정부 내에서 빠르게 승진한 유능한 관료였어요. 창가에 앉아 커피잔 너머로 내리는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겨울의 끝자락이었어요. 세르게이는 저를 보자마자 가볍게 웃으며 물었어요. 페트로비치, 아직도 한국 생각해? 그 사람들은 이제 러시아에 관심 없을 텐데 말이야. 우리에게 등 돌린 지 오래됐잖아. 순간 저는 화가 나서 세르게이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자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한국 사람들을 직접 만나 본 적이나 있어? 난 그들과 오랫동안 일했어. 그들은 절대 먼저 등을 돌리는 사람들이 아니야. 정치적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러선 거지. 세르게이는 제 격앙된 반응에 놀란 듯 했어요. 그는 멋쩍게 웃으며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죠. 역시 자네는 아직도 그때 그대로군. 그의 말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제가 특별히 한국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한국이 정말로 특별한 나라였기 때문이었죠. 다른 어떤 나라도 러시아에 한국이 보여준 진정성을 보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증거는 넘쳐났어요. 연구소에 앉아 한국과 러시아가 과거에 진행했던 프로젝트 서류를 종종 다시 꺼내봐요. 삼성, 현대와 함께했던 협력 사업 보고서와 불곰 사업 자료를 보며 그 시절을 떠올리곤 하죠. 그 종이들은 낡았지만 담긴 진심은 여전히 생생했습니다. 낡은 서류 사이에서 한국 측이 보내온 감사 편지도 발견했어요. 그 진심 어린 필체를 보면서 가슴 한편이 뭉클해졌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그 시절 우리는 정말로 서로를 존중하며 깊은 신뢰를 쌓았거든요. 순간적으로 옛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며칠 전 연구소 후배들과 함께 러시아 국민들의 한국에 대한 호감도를 조사한 최신 데이터를 검토했어요. 결과는 우리 모두를 놀라게 했죠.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전쟁과 제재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압도적으로 높았어요. 선생님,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러시아 국민들이 아직 한국을 그렇게 좋아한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젊은 연구원이 놀란 눈으로 물었어요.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따뜻한 감정이 가슴에 퍼졌습니다. 전혀 신기하지 않아. 한국은 우리에게 진정한 마음을 준 유일한 나라였고, 러시아 국민들은 절대 그 진심을 잊지 않아. 사람들의 마음은 정치보다 훨씬 더 오래 기억하거든. 사실 러시아는 언제나 한국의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시베리아의 작은 도시에서조차 한국 음식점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았고, 젊은이들은 한국 아이돌 그룹의 노래를 따라 불렀어요. 한국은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러시아 국민들에게 적대적인 나라가 아닌 오히려 가장 친근하고 사랑스러운 나라였어요. 제가 예전에 방문했던 이르쿠츠크의 한 가정집이 기억나요. 시베리아 한가운데 위치한 도시인데도 거실벽에는 서울의 야경 사진이 걸려 있었고 주방에는 한국 전자제품들이 가득했어요. 식탁 위에는 당연히 도시락 라면이 놓여 있었죠. 마치 작은 한국이 시베리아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것 같았습니다. 집주인이 자랑스럽게 말했던 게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저희는 언젠가 꼭 한국에 여행 가려고 돈을 모으고 있어요. 러시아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해외여행지가 어디인지 아세요? 바로 한국이에요. 정말 가보고 싶은 나라죠. 그날 밤 퇴근 후 오랜만에 마트에 들렀어요. 습관적으로 도시락 라면이 있던 매대로 향했지만 그곳엔 여전히 중국산 라면들만 가득했습니다.
허탈했어요. 저는 매대 앞에서 잠시 멍하니 서 있었죠. 가슴이 아팠습니다. 같이 갔던 직원 타티아나가 안타까운 표정으로 제게 말했어요. 페트로비치 씨, 요즘엔 더 그립죠? 한국 라면 말이에요. 저는 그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목구멍이 메였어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가로등빛이 눈 내리는 모스크바의 밤거리를 비추는 것을 보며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러시아는 언제쯤 한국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과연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 다시 그런 날이 올 수 있을까요? 마음이 복잡했어요. 현실은 분명히 냉정했어요. 아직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국제 정세 역시 쉽게 바뀔 것 같지 않았죠. 허탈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제 연구소 생활이 끝나더라도 러시아와 한국이 다시 손을 잡는 날까지 할 수 있는 일을 끝까지 찾아볼 생각이에요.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보답이니까요. 이제 쉰일곱 살 흰머리가 많아진 저는 모스크바 강변에 서서 멀리 빛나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봅니다. 강물에 반사된 빛이 춤추는 모습이 아름다웠어요. 그 수많은 불빛 속에서 저는 여전히 천구백구십팔 년 겨울 경제위기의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던 삼성의 불빛을 떠올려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불빛은 마치 한국이라는 나라의 영혼처럼 느껴졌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약속을 지키고 진심을 다하는 그 정신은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제 가슴 속에 선명하게 살아있어요. 지워지지 않는 기억이 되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두 나라가 함께 손잡고 웃을 수 있는 날이 오리라 굳게 믿습니다. 어쩌면 그날이 생각보다 멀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희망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러시아를 진심으로 대해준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어떤 정치적 상황도 지울 수 없을 만큼 깊고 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